자, 일단 그 탄핵 투표 거부한 놈들 이야기 좀 할게요. 105명, 108요괴 중에서 <laughs> 105명. 저게 굉장히 부끄러운 거거든요. 왜냐하면 저거는 우리는 내란의 공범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놓고 국민의힘이 부결 당론, 집단 퇴장, 사실상 감금, 니들 투표하러 가지 마. 김건희도요 투표 부족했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지들끼리도 못 믿는다는 거고, 자기네들이 지금 내세우고 있는 대의 명분이 얼마나 잘못되는지 지들도 안다는 거예요, 사실.
맞아.
지들끼리도 못 믿으니까 감금하고 당론 부결 당론했다가 집단 퇴장하고 혹시나 반란표 나올까봐, 반란표가 그렇게 두려운 거를 도대체 왜 했습니까?
아니 그리고 뭐 저렇게 감금했다라고 하니까 우리 감금한 적 없다, 법적으로 뭐 고발 조치하겠다라고 하는데 채이배 의원실에 채이배 의원 가둬놓고 했었던 거 우리 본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감금을 안 했을 리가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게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저 경우에는 이제 그때 저 김상 뭐였죠? 이름도 모르겠네.
김상옥.
김상옥이 이제 투표로는 왔어. 그래놓고 나중에 반전이 생겼지. 투표는 했는데 나는 반대했다.
부결.
이렇게.
<laughs>
<laughs> 자, 저걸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처음에 박수를 쳤는데, 아니 사실 그것보다 반대를 하더라도 들어왔어야
처음 맞아요.
그렇죠.
되는 거죠.
그게 국회의원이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자주 이야기했는데 다른 사람들과 다른 이야기 할 수 있어요. 그걸 국민들한테 속이는 게 문제인 거지.
어쨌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감금돼 있다가 나갈 때 이제 민주당 보좌진들이 이제 그 뭐라고 그랬더라? 뭐 외쳤는데, 부역자.
부역자, 부역자.
예.
아, 민주당 보좌관들 정말 멋있더라고요. 저기에 지금 피켓 들고 외치는 게 다 민주당 부좌진들입니다.
자, 어쨌건 이거 보고 있으면은 정말 자괴감 들더라고요. 대한민국 사회에서 어떻게 내란에 동조할 수 있죠? 쟤네들은 그런 거라며. 탄핵을 시키면 자기들이 정권 못 찾아올까 봐. 어찌됐건 윤석열 뭐 직무정지 뭐 한동훈이 뭐 지랄을 했지만 사실 알고 보면 결국에는 트라우마라는 게 박근혜 탄핵 트라우마라는데 국민들이 느끼는 계엄 트라우마는 염두에도 없는 애들.
그리고 정말 꼭 지적을 해주고 싶은 게 박근혜의 탄핵 트라우마가 아니에요. 박근혜 트라우마지. 오랫동안 환자들을 보다 보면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평생 동안 술만 마시다가 간암 걸려가지고 수술하고 고생했다고 나중에 재발을 했는데 내가 그때 수술을 해서 너무 고생해서 나 수술 안 받을래 이런 사람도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사람이 괴로웠던 이유는 술을 먹었기 때문에, 수술 받았기 때문에 아니거든요.
예. 네.
그렇지.
탄핵도 마찬가지예요. 니들이 박근혜를 대표로 세우고 박근혜를 대통령으로 만들고 그 밑에서 이권을 쪽쪽 빨아먹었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재판을 받고 한 거지, 탄핵은 그 잘못된 것들에 대한 교정 절차였고 치료 과정이었을 뿐이에요. 근데 이제 와서 아, 나 예전에 탄핵하느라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는 못하겠어? 그냥 뒤지세요 그러면.
그러니까 국민들이 느끼는 감정은 없는 거고요. 니들이 뽑아놓은 대통령 정치를 못하면 심판받고 정권 뺏기는 거야. 그게 정상이 민주주의 작동 원리야. 뭐 영구 직계하겠다는 거야? 방법도 없으면서. 자, 그중에 진짜 칭찬받은 사람은 김예지 의원이 아닌가 싶어요. 시각장애인 의원. 시각장애인 의원이 월담을 했다더라. <laughs> 저거 보고 사람들이 충격을 먹었죠, 지금. 실제로 그 민주당에서 서미화 의원도 월담을 했습니다.
서미화 의원도.
네, 어떤 새끼는 코만 파고 소리만 빽빽 지르고 있던데 <laughs> 눈이 안 보여도 월담을 했죠. 이분에 대해서 정말 인상적인 댓글이 있었잖아요. 그 자리에 시각장애가 있던 김예지 의원만이 유일하게 세상을 보고 있었다라는.
아, 아이고, 맞네요.
아, 그러네.
맞습니다. 자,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특히 강남 비난글 쇄도. 왜냐면요, 지금 만약에 총선이나 대선하면요, 80대 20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하면.
네.
지금 총선이 멀리 있기 때문에 쟤들이 치밀한 정치적 계산으로 안 움직이는 거거든요.
내가 뭐 이따 윤상현 이야기 또 하겠습니다만 <laughs> 이런 미친, 아이고. 그 다음에 근데 보니까 탄핵 표결에 참여할 거냐 말 거냐라고 하는 투표를 했나 봐요. 108명 중에 99명이 반대했다는 거야. 그러면 지금 또 9명이 또 있는 거잖아요.
네.
그 9명은 그래도 투표를 하러 가자 이야기를 했다는 거잖아요. 참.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오늘부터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윤석열이는 끝났어요.
끝났어요. 완전히 끝났어요.
언제 끝나느냐가 달라진 거고, 지금 윤석열 구속 이야기가 바로 뭐 시시각각 다가오는데 저걸 버티면 뭐 할 거예요.
예, 예.
차라리 깨끗하게 국민의힘이 와, 우리는 윤석열 잘못 뽑았다, 탄핵하겠다라고 하는 게 가장 빨라요.
가장 빨라요. 그리고 그게 윤석열한테도 제일 좋아요.
그렇지. 깨끗하게 깔끔하게 한 방에 끝내야지.
아니 그런 것도 있고 지금 체포 구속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체포 구속이 되는 거는 재범의 위험성이 있고 증거를 인멸할 위험성이 있어서인데 깔끔하게 내려와 버리면 재범 위험성이 일단 무조건 없죠. 증거인멸 위험성도 훨씬 감소하죠. 불구속 재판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저한테 전화를 주세요. 돈만 맞으면 해드립니다. <laughs>
참.
이거 정말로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선택이에요, 진짜. 빨리 내려오세요, 진짜.
그러니까 있잖아, 질질 끌려 내려오는 거하고 깔끔하게 뛰어내리는 거하고 다른 개념이거든요. 멋져 보이지도 않아. 오늘 그런 찌라시까지 돌았지. 윤석열의 정신병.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정신 아니죠, 일단. <laughs>
병원 간 거?
뇌 질환 관련한 치료 받았다 이 이야기 때문에.
아, 뇌가 없다던데요?
아, 진작에 말해줘봐.
<laughs> 아니, 그건 모르죠. 알 수가 없죠. 뇌질환 관련해서 치료를 받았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심실상실 주장하려고 그러는지 어쩐지 모르겠네요.
아니, 나도 그렇게 느끼긴
나도.
예.
했는데, 아니 어쨌건 간에 정신질환이 있다면 대통령직 더 수행하면 안 되거든.
저소에 당연히 안 되죠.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근데 지금 상황은요, 국민들 절대 다수가 윤석열 내려오라고 하는데 일단 징벌을 받아라, 탄핵이라는 걸로 끌어내려와라 이거예요.
그렇죠.
다른 건 방법이 없는 거예요.
참, 그 박찬대 의원이 했던, 나 진짜 역사에 남을, 저게 이제 박찬대 의원이 저 국회 속기록에다 박제를 해놓은 거죠. 국민의 국회의원들 일제히 호명한 거 있잖아요.
저 장면이 너무 영화 같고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때 저 방송을 여의도에서 크게 틀어줬었거든요. 이름을 부를 때.
맞아요.
근데 너무 상황이 막 그 현장에서는 너무 힘드니까 이름을 왜 부르는지 처음에는 뭐지라고 했었는데 저 이름을 부르니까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조용해지면서 다 같이 구호를 외치는 장면이 너무 영화 같았어요.
제가 재현해 볼게요. 강대식 의원
강대식 의원
돌아오십시오.
투표하십시오.
돌아오십시오.
강명구 의원 돌아오십시오.
강명구 의원 돌아오십시오.
이랬단 말이야. <laughs> 다 불렀어 이름을.
돌아와.
예.
윤석열 돌아가세요. <laughs> 제발 좀. <laughs>
자, 민주주의 슬픈 역사인데 저게 역사에 다 박제되는 거거든요.
슬픈 역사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얼마나 건강한가를 또 보여주기도 해요.
네.
네.
근데 마치 그저 안철수 남아있는데 안철수 의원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빵 터졌어요.
안철수 고개 끄덕끄덕 했잖아.
<laughs> 안철수 의원 자릅시다.
예.
<laughs>
근데 국민의힘 국회의원들한테 기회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그렇죠. 네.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아니 빨리 나온 순으로 살려주는 거예요. 지금 이 게임은 그런 거예요. 윤석열 윤석열 하면서 빨리 나온 사람 살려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끝났다고 하는 거예요. 이따가 뭐 시위 집회 현장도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누구도 못 견딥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요소요소에서 메시지를 잘 냅니다. 최근에 국민의힘 윤석열 직무배제 사실상 방해한 거다. 내란 공범이 됐다. 이거고요. 어저께 경제부총리 최상목이가 내년 예산안 신속히 확정해달라고 뜬금없이 <laughs> 저래가지고 더 불을 질러놨지. 그래서 민주당이 그래? 그러면 7천억 추가 삭감.
잘한다. <laughs>
7천억 추가 삭감 이유가 명백하잖아. 어?
이제 윤석열 감옥 가 있을 거니까 저 사저 짓는 비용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하고 삭감을 한 거예요.
네. 네.
하루 삭감이지. <laughs>
아, 진짜 사죠. 말도 안 돼요.
경호처 막 이런 거 다 삭감이지.
절대.
내가 봤을 때는 그 저기 막 스크린 골프장 <laughs> 거기에다 이렇게 울타리 이렇게 둘러놓고 그 안에다 방목 시키면 돼요. 무슨 7천억이야 7천억은. 응?
자, 7천억 추가 삭감 어제 이거 보면서 저는 그 민주당의 효능감을 느끼는 거예요. 저 와중에도 예산 달라고 지랄지랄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최상목이가 저 계엄 국무회의에 갔는지 안 갔는지 아직 안 밝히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란 공범들이 사람들이야 현실적으로 보면. 근데 예산 확정해달래. 알았어, 삭감해줄게.
안 밝힌다는 거는 같다는 이야기죠.
그런 것도 있지만 저는 또 다른 면에서 지금 우리나라 행정부의 주요 수반들이 민주당 밑으로 빠른 속도로 헤쳐모여하고 있어요. 사실 이런 것도 나쁘게만 보면 예산안 확정에 대해서 국회에 적극 협조하겠다 이것만 보면 이것도 또 무슨 짓을 하려고 하나 이럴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보면서 아, 이재명 정부가 지금 인수인계 받고 있다. 저는 이런 느낌도 좀 받았어요.
삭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요?
아니 그거는 하여튼 그
<laughs>
사죠.
아저씨 이름 누구야? 그 이름도 생각 안 나네.
아니 방법은 있어. 추경이라는 좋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그럼요.
갖고 그 다음에 오늘 민주당이 내란 특검하고 김건희 특검을 오늘 일단 법사위 통과시켰습니다. 12일 날 처리합니다. <laughs> 좋아야 나 12일 날 처리합니다.
12일에 일이 많네요. 네.
네.
바쁘네요, 정말.
민주당도 지금 정신없이 돌아가고 있는 건데 사실 이거 보셔야 돼요.
네.
정치학자 573명 시국선언. 탄핵 이외에 방법이 없다. 국민의힘은 지금 탄핵을 헌정 중단이라 그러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헌법에 있어. 헌법에 탄핵이. 탄핵이라는 절차야말로 헌정 그 자체예요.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국가로서 국민들이 자기의 권력을 대행할 사람 뽑아주고 그 대행할 사람이 문제가 있다, 더 이상 직무를 수행할 수 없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 기존에 위임한 계약을 취소하는 과정 같은 거예요. 탄핵이야말로 가장 헌정 질서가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고, 왜 민주주의 박근혜 탄핵 때 전 세계에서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게 저 나라는 평화적 절차를 거쳐서 탄핵이라는 방법으로 지도자를 축출해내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경의를 표했던 거고, 그게 가능한 나라고 그게 헌정 질서 그 자체이기 때문이에요. 그때 당시에 박근혜를 탄핵시킬 때 당시에 누가 대한민국 헌정 질서 중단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단 한 명도 그런 사람이 없죠. 저 나라는 성숙한 민주주의 절차를 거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요. 전 세계가 지금 놀라고 있잖아.
그럼요. 지금 다시 놀라고 또 그러네. <laughs>
야, 역사의 그 평행이론 같은 건데 그 뭐 콜드플레이 내한 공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완전 그대로 다 맡고 있어. 뭐 한강 부커상 수상, 한강 노벨 뭐 문학상 수상 이게 그대로 맡고 있어.
그 콜드플레이 노래 중에 Viva la Vida라고 있잖아요. 그 노래가 그거든요. 탄핵되고 다음날 아침에 부른 노래야. 지금 보면 내가 옛날에 권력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도로나 쓸고 있네 이런 노래예요. 들어보면.
다시 생각해 보면은 윤석열이가 비상계엄령 안 했으면요, 지금도 윤석열 건재했을 거야.
맞아요. 아니 진짜 완전히 자살 행위를 한 거야. 딱 그 제가 개인 방송을 하잖아요. 윤석열 탄핵 그 계엄 딱 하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한 게 창문 밖에 뛰어가가지고 혹시나 <laughs>
그 안산에서 여의도 바로 옆에 있는 사람도 지금
그게 아니라 정말로 제대로 된 거였으면 우리 집도 올 수 있거든요.
그렇지.
그러고 나서 제가 방송을 딱 켰죠.
문제 많은데.
끝났네.
아, 진짜.
<laughs>
참. 자, 14일 날 이게 이제 이렇게 가요. 이제 뭐냐면은 이제 10일 날 임시국회가 끝나요. 아니, 정기국회가 끝나요. 그러면 이제 살라미로 여는 거야. <laughs> 일주일 단위로.
그렇죠.
자, 발의하고 탄핵시키고, 발의하고 탄핵시키고. 저는 크리스마스 전주 토요일 봅니다. 그때까지는 다 무조건 탄핵되는데 이번 주가 될지 다음 주가 될지 아무도 모른다.
다음 주가 될지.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메시지가 시원시원해야죠. 내가 잠깐만 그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일부 시사평론가들이 이재명 대표가 출마를 안 하면 탄핵 바로 된다. 있어. 누구라고 내가 말 안 할게.
누구예요 <laughs> 도대체?
내가 그 미친놈이라고 생각이 든 게 뭐냐면, 대통령 선거가 만장일치제니?
그러니까.
51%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국민들이 지금 그렇지 않아도 윤석열한테 24만 표로 진 사람이잖아. 근데 이재명 대표가 출마 안 하면 국민의힘이 바로 탄핵시킨다. 그다음 어떻게 할 건데?
그건
가장 유력한 대선 주자가 사라지면 어떻게 할 건데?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정신 나.
미친? 내가 열받는 게 그런 거예요. 그런 놈들이 이재명 대표 그 체포 동의안 그때 기억나죠? 그 사법 리스크 때는 또 어중간한 방송들이 있잖아요. 뭐 김현정 땡땡땡 같은 거. 거기 나와서 정말 이재명 욕 많이 했던 사람들인데 딱 메뚜기 처리되니까 막 여기저기 몰려다니면서 마치 되게 선명한 평론가인 것처럼 하고 지랄이야.
김현정 땡땡땡 나온 게 아니라 땡땡땡 시사TV 뭐 이렇게 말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열받는 게 그거라니까요.
<laughs>
우리 같은 진영 방송은 지금 뭐 저 무슨 중도에 있는 것처럼 하는 평론가들처럼 방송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거의 매일 고소고발 당하면서 방송하는 건데 그 상황에서 그런 이야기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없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거는 윤석열을 축출하냐 아니냐가 아니에요. 윤석열을 딛고 진정한 민주주의 국가로서 거듭나냐를 이야기하는 건데, 윤석열을 빼고 윤석열을 빼기 위해서 지금 당장 다음번에 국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정치인을 배제시키자? 그거는 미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맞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시고요. 어디 한번 읽어볼게요. 창호 노리님, 정필승님 잘생겼습니다. 새날이 있어 올바른 눈으로 정치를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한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laughs>
근데 문제는 헤어스타일에 대한 이바구가 너무 많구만.
내가 누구 보기 좋으라고 머리 좋게 하고 다녀? <laughs>
올림머리라고.
내가
내가 왜 당신들 보기 좋으라고 돈 들여야 돼?
정변 머리를 쥐고 흔들었다는 또 의혹을 제기하고 있어요. 김영일님, 정 변호사님, 말관량이 마차님, 푸나성님, 두 말하면 입 아픈 게 윤석열, 김건희 내란의 힘 부역자들 포승줄로 엮어서 전국으로 멋나게 뺑뺑이 돌려야 한단께요. 새날 화이팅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흑석돌림, 여의도는 처음이라 버스도 지하철도 탈 수 없어 흑석동에서 걸어갔다가 <laughs> 따릉이 타고 돌아왔습니다.
우와.
반란의 힘 때문에 열받았지만 현장에서 달라진 문화와 분위기에 감동받았습니다. MZ세대에게 대해 가졌던 편견에 대해 반성했습니다. 한반도 역사는 결국 민이 멱살 잡고 끌고 가네요. 국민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일 괜찮은 방법은요, 대방역 내리시는 게, 대방역은 정지를 안 하거든요.
맞아요.
옛날에 5호선 등이 없을 때는 대방역에서 여의도를 갔어요. 걸어가셔도 될 거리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구자형님, 바로 국힘당 해체하고 빵진숙과 뉴라이트를 전부 쓰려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토마호크님, 검찰은 내란 수사 손 떼라. 내란 수사는 국수본으로 김용현 신변 국수본에 넘겨라 하셨습니다. 다 맞는 말씀이시고요. 여러분들의 2년 8개월 동안의 그 고통이 지금 그들에게 대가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싸움에서 건진 줄리님,
사롱.
싸롱에서 건진 줄리님, 줄리입니다. 푸나 법사님, 저 구속되나요? <laughs> 네, 당연히 구속됩니다.
안 되겠냐? <laughs> 안 되겠냐?
감사합니다.
지금요, 이거 보면, 지금 돌아간 거 보면요, 제가 봤을 때 판결문 맨 뒤에 있어. 이거 주가 조작, 양평도 맨 뒤야. 맨 첫 줄에 내란, 외환, 이적, 직권남용. 지금 보니까 줄리가 한 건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 보면.
그렇네요.
<laughs> 어?
자, 여러분, 네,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냥 끝났어요.
지금 좋아요가 모자랍니다.
나는 새날 방송에 그냥 끝났어 라고만 쓰고 그냥 가려고 했어. 그 정도예요. 그냥 끝났어.